KBS 한민족 방송을 사랑해 주시는 동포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이소연입니다. 이 조선시대의 인재 양성의 요람이었던 서원. 한국의 서원 9곳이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됐었습니다. 전국의 방방곡곡에 있는 서원은요, 각 지역의 교육을 담당하는 것은 물론이고 그 지역의 대표 유학자를 스승으로 모시고 또 인격도 도야하고요. 지역사회 공론의 장 역할까지 해왔습니다. 이 서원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된 지 1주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안동하고 영주 또 경주 지역의 서원 9군데에서 다채로운 행사를 열었습니다. 고풍스러운 서원에 가는 것만으로도 참 마음이 힐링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 가치와 의미까지 더한다면은 한국 문화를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첫 곡은요, 유리상자의 노래 준비했습니다. 아름다운 세상.
문득 외롭다 느낄 땐 하늘을 봐요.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린 하나예요.
마주치는 눈빛으로 만들어가요. 나지막히 함께 불러요 사랑의 노래를.
작은 가슴 가슴마다 고운 사랑 모아.
동포 여러분의 편지 사연으로 함께하는 시간 행복우체통입니다. 화요일에 행복우체통. 홍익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한국 서원이 벌써 유네스코에 등재가 된 지 1년이나 됐네요.
네, 맞습니다.
아, <laughs>
9개 서원이 작년에 7월에 이제 세계 유네스코 유산으로 등재되었잖아요.
네네.
저는 이제 이 서원들 다 가봐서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아, 다 가보셨어요?
네, 등재되자마자 너무너무 궁금해서 네, 저희 이제 한 번씩 다 돌고 촬영까지 다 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셨군요.
<laughs> 네.
이 지난 31일에 안동 하회마을에서 열렸다면서요. 그 축제가.
네, 맞습니다.
네.
2020년 세계유산 축전 경북 시작을 알린 개막식이 31일에 안동 하회마을에서 열렸다고 합니다.
네.
제가 이제 간단하게 어떤 행사를 했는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문화재청과 경북도 그리고 안동시, 경주시, 영주시가 주최하고 한국문화재단, 세계유교문화재단이 주관하는 행사에는 도산 12곡, 부석사 4개, 가무극, 선묘와 같은 축하 공연과 선유 줄불놀이 등이 잇따랐습니다. 안동시에 따르면 세계유산 축전은 인류 문화가치 경북에서 꽃피다라는 주제로 안동과 경주, 영주에서 이번 달 31일까지 진행한답니다.
네.
네, 축전은 국내 세계유산 가치와 의미를 향유하기 위해서 문화재청이 새롭게 추진하는 것으로 전통 공연, 재현 행사, 체험 등 다양한 행사로 구성했습니다. 더구나 세계유산을 미디어 정보통신 기술과 결합해 미디어 아트로 재해석한 세계유산전, 가면 공연, 선유 줄불놀이, 세계유산 길거리 공연 등도 열렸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달 3일에는 도산 서원에서 개막한 2020년 한국의 서원 세계유산 축전을 시작해서 8월에는 경북, 9월에는 제주에서 특색 있는 세계유산 축전을 펼친다고 합니다.
네. 아직 뭐 이번 달까지니까 가볼 기회가 굉장히 많겠네요.
예. 그러니까요.
네.
사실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십니다. 사실 올해는 좀 특별한 해라서 이렇게 다니고 행사 이런 걸 잘 모르시는데 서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사람들이 많지 않는 지역에 인적이 많지 않은 지역이 있기 때문에 가볼 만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네. 네. 저는 어렸을 때 애들 데리고 그 애들 어릴 때 도산서원을 갔었거든요.
네.
<laughs>
아, 그때는 또 지금하고 또 풍경이 다르겠네요.
네네, 네.
네.
근데도 이제 그때도 아이들이 쭉 돌아보면서 여기가 퇴계 이황 선생님께서 그 벼슬을 내려놓고 내려와서 공부를 가르치던 곳이다라고 얘기했더니 이런 데서 공부하면 너무 공부가 잘 될 것 같다.
네. <laughs> 저는, 네.
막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저는 이제 중국에 있을 때는 그냥 도산 서원 이렇게 정도만 알았는데 한국에 와서 이제 살면서 한국도 이제 퇴계 선생님 우리가 매일마다 사용하는 지폐에 나와 있잖아요.
네네. 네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서 아, 도산 서원 아름다운 서원이다. 근데 이제 재작년에 이제 도산 서원에 처음 가봤고 근데 그때는 이제 손님들과 같이 가니까 안내 역할, 제 혼자서는 이제 이렇게 잘 돌아보고 이러지 못했는데 올해에 이 특수한 시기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도산서원이 한국의 제일 아름다운 서원이라고 세계 유네스코 이게 유산에 등재되면서 중국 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해합니다.
가보셨어요? 네. 네. 네네. 네. 아, 그러겠네요.
그런데 와볼 기회가 안 돼요, 원래는. 그래서 저희들이 생방송을 도산서원에서 한번 진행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도산서원에 있는 변류사 선생님이 나와서 설명하니까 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퇴계 선생님이 그 곳곳에 묻어있는 그 정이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어떻게 9곳을 전부 돌아보셨다고 하는데 그래도 도산서원이 제일 좀 크죠?
네. 제일, 예, 제일 크면서 예, 아름답고, 서원마다 다 자기의 그 특색이 있습니다.
네. 규모도 그렇고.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워낙 이제 유명세도 있고 또 유명한 인물이 이제 어떻게 보면 유학자에서 대학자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지 도산서원에 좀 더 많이 정이 가죠.
그렇죠.
그리고 선생님이 거기 가보면 경치도 너무 아름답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안동은 또 도산서원 외에도 볼 곳이 너무 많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안동 자체가 유교 문화의 어떻게 보면 이제 정신 문명 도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안동 들어서는 순간 이제 선비가 좀 되는 느낌?
<laughs> 그렇죠.
네, 그 막 빠른, 빨리빨리 하는 이 시대하고 좀 다르게. 그래서 도산서원 들어갈 때도 걸음을 막 재촉해서 걷는 게 아니라, 예, 천천히.
네. 네, 천천히. 네.
<laughs>
<laughs> 네. 느림의 미학도 함께 배울 수 있는 곳이 바로 안동이고 서원들이 아닐까 싶은데 중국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다고 하는 건 아무래도 한국의 유교 문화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과 똑같은 거 아닐까요?
네. 네, 맞습니다. 중국도 사실 옛날에는 서원이 굉장히 많았는데 현대에 들어서면서 사실 역사적 이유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를 개발 이러면서 많은 서원들이 사실 이제 파괴됐거든요.
네.
근데 근래에 와서 지금 현 정부가 정신 문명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경제만 발전하는 거 아니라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런 의미로 유교 문화를 정신 문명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하니까 서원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찾게 되죠.
네. 네. 아, 다시 부활되나요?
근데 그렇죠. 그래서 중국도 굉장히 많은 서원이 새로 건축됐습니다.
네. 아, <laughs> 네.
근데 아시다시피 서원이라는 것은 옛날에 선비들이 옛날에 그 지역에 있는 어떻게 보면 그 지식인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좀 역사적인 유적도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없으니까 한국을 이제 많이 찾게 되죠.
네. 그렇죠.
그리고 한국은 서원만 한 700개 정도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네.
현재 왕성에 활동하는 곳 한 500개 정도.
네. 하긴 지방의 학교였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제 한국에 온 지는 지금 한 12년 정도 되는데 근래 와서 한국 공자문화센터에서 활동하면서 서원을 알게 돼서 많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니, 한국공자문화센터에서 전춘화 교수님이 홍보부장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홍보부장입니다.
네.
유교 문화를 어릴 때는 국어에서만 접했는데 이제 한국에 와서 살면서 보니까 중국과 한국은 사실 유교 문화 맥락 거의 유사한 부분도 있고 저희들이 인간 도리로서 지켜야 될 그 정신 지주잖아요.
네.
그러면서 유교 문화를 파헤치니까 훌륭한 퇴계 선생님, 뭐 중국의 이제 주자 같은 이런 학자들 이런 분들을 알면서 옛날에 국어 공부할 때 그렇게 외우기 싫었던 내용들을 지금 다시 생각해 보니까 정말 인생에 필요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용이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이곳에서 자란 분들, 이곳에서 옛날에 학생들 가르치던 곳을 찾아가게 되는 거죠.
네. 네. 온라인으로 아까 거기서 생방송을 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반응이 어떻던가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저희 도산서원 할 때 한 150만 명 분들이 시청을 했습니다.
네.
이게 중국만 보는 거 아니라 이제 한국의 이 유교문화 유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다 들어와 보니까 또 중국은 그 공자넷이라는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그 중국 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유교 문화를 이제 전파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내용을 그 곳에 올려서 많은 사람 시청하니까 우리도 너무 뿌듯했습니다.
<laughs> 네. 특히 서원 문화에 굉장히 큰 관심들을 갖고 계신가 봐요.
네.
뭐 공자넷도 있으면 거기에도 회원이 어마어마하겠네요.
중국은 이제 그 유교 문화를 부흥을 하면서 2017년도부터 현재까지 공자 학당이 2,200개가 이제 새로 이제 유교 문화를 전파하는 기관으로서 그리고 해외에도 굉장히 많은 곳에서 하는데 이게 국가에서 돈은 지원 안 해주고 개인이 아니면 학교, 동사무소에서 적극적으로 유교 문화를 사랑하는 분들의 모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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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다 보니까 전파 효과가 굉장히 크죠. 네. 그리고 한국은 유교 문화를 너무 잘 보존돼서 <laughs> 제가 이제 한국에 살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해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어떻게 이렇게 서원 얘기하다 보니까 저희가 정말 그 예전에 거기서 공부하던 학생들의 모습도 생각이 나고 그때 그 교육을 받으면서 유교 문화를 받아들이던 그 시절도 참 좋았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사실 유교의 이제 안 좋은 그 이미지도 있는데 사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유교의 원래 원칙에 있는 거 아니라 정치인들이 이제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유교의 어떤 규칙이나 규정을 이제 국민들한테 그 강압적으로 요구한 거고 유교 진짜 원리는 퇴계 이황이 가르칠 때 그렇게 가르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거기 지금 보니까 뭐 선비 체험 이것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네. 꼭 가보고 싶어요.
예, 한국뿐만 아니라 외국분들도 많이 좋아합니다.
네.
가서 체험을 해보고 유복도 입어보고.
그렇죠. 네.
네, 그 체험 들어가게 되면 자연적으로 이렇게 허리를 숙이게 되거든요. 보면 설계 자체도 공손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혹시 올 여름 휴가를 아직 안 다녀오신 분들은 안동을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좋습니다.
네.
그냥 서원이 아니라 가보면 그 풍경, 그리고 사람들이 이제 서원에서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그 여유, 이런 것도 같이 만끽할 수 있어서 꼭 한번, 네, 9개 서원이 등재되어 있으니까 다녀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꼭 한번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빨리 행복 우체통도 열어봐야겠네요. <laughs> 오늘 첫 번째 사연이 중국 길림성 연길시 이진욱 씨가 보내오셨습니다. 우리 가문의 련환 활동이라는 글인데요. 전 교수님이 먼저 소개해 주세요.
지난 세기인 1990년대 초반에 두 차례 열린 부친 리원화 후손들이 가문 연환 모임은 육남매의 막내인 내가 주최한 활동이었다. 영길, 용정, 훈춘, 조양천, 계산툰 등지의 일가 친척은 근 100여 명이 연길공원에 모여 뜻깊은 하루를 보냈다. 유람객들은 어느 생산대에서 왔는가 할 만큼 그 규모가 가관스러웠고 자랑스러웠다. 세 번째 가문 연환 모임은 90년대 중반에 열렸다. 나이 둘째 형과 그의 장자인 시문체국 국장이며 체육학교 교장인 류규 조카가 주최하였다. 각종 구역별 육상 경기, 즐거운 유희 경기, 문구 경기들을 치렀고 저녁에는 즐거운 오락판과 장기자랑으로 환락이 도가니로 되었다. 네 번째 가문 령화 모임은 불이지변으로 열렸다. 본디 고향인 동량골 대신 저주지에 가기로 약속되었다. 그런데 개방바람으로 가문의 중년들과 젊은이들이 국내외로 떠나가게 되었고 네 번째 주최자로 지목된 장손 리홍규 조카도 10년째 한국에 있어 제4차 가문령화 모임은 자연히 무산되고 말았다. 그런데 궁여지책은 언제나 있기 마련이다. 연초 코로나19의 비상사태로 하여 두문 불출하던 차에 스마트폰으로 리원화 후손들이란 위챗 그룹에서 이국 이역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친척들이 연환 활동을 조직하게 되었다. 첫 절목으로 가문 존장인 우리 내외가 목근 반창으로 우리 계래의 고난이 노래, 눈물이 노래, 행복이 노래인 아리랑을 불렀고 뒤이어 상해의 큰집 조카 내외의 동무와 쌍무, 조카 딸이 현대무 표현이 있었다. 그리고 성정부에서 일하는 큰 아들네 내외의 흥겨운 노래가락들이 올랐다. 더욱 인상적인 것은 미국에서 잘 지내고 있는 조카의 아들 며느리와 손자 손녀의 동요곡 표현에 이어서 유니폼 차림으로 뜰 안 녹지에서 축구하는 전경, 그리고 북경 외조카의 유치원생인 손자와 광주의 유치원생인 손녀의 깜찍한 예술 표현, 상해 조카의 3살짜리 손녀의 깜찍스러운 춤, 노래와 3개 국어 언어 표현 등은 실로 채색무지개 같은 웃음꽃을 피웠다. 이른 비상시기에 비록 한자리에 모이지 못하여도 스마트폰으로 서로 마주보면서 가족별로 하는 문예 연출과 체육, 그리고 각종 장기 자랑은 여전히 큰 가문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어서 즐겁고도 시름이 놓인다.
하여 가문 연환 활동을 해마다 한 차례씩 쭉 이어져 갈 것을 약속하였다.
네. 아유, 보기만 해도 온라인으로 전부 만나면서 얼마나 즐거웠을까.
그러니까요.
이거 참 괜찮네요.
예, 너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네네.
원래는 사실 가족 모임을 많은 집에서 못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 아이디어가 꼭 연환 활동 아니래도 같이 식사를 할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네. 아, 그렇죠.
각자 맛있는 걸 차려서 네, 마치 한 곳에서 모이는 것처럼.
<laughs> 네. 네.
이것도 좋네요. 우리 집에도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특히 또 중국 지역이나 또 뭐 타국에 살고 계신 분들도 많지 않겠습니까?
네, 사실 개혁 개방으로 해서 중국의 많은 동포들이 한국뿐만 아니라 뭐 일본으로 유학을 가거나 미국으로 이제 건너가거나 하는 바람에 사실 90년대 이제 초반 후반에 와서 많은 친척들이 한 곳에 살지 않거든요.
네.
아니면 중국에서 동북 지역 살다가 연해 지역, 뭐 이제 심천으로 가는 친척들이 많다 보니까 많이 모여서 활동을 못하는 게 굉장히 큰 아쉬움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뭐 이 가족 연환 모임, 가족 모임뿐만이 아니라 우리 동포들이 위챗으로도 뭐 동창생들도 다 같이 만나고 뭐 많이들 모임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 우리 친동생 아들이 이번 달에 이제 돌잔치를 했습니다.
네. 아, 네네.
근데 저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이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너무 안타깝잖아요. 생방송을 위챗으로 해서 저희 온 가정이 같이 이제 위챗 방에 들어가서 그 생방송으로 중계를 했죠.
<laughs>
근데 나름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렇죠. 뭐 실시간으로 다 얘기도 할 수 있고 진짜 아까 음식 얘기도 하셨습니다마는 "내가 이거 만들었는데 맛 좀 볼래?"
예. 네, 맞습니다.
하면서 얘기하면 얼마나 진짜 먹는 것 같고 재밌을까요?
네. 그리고 처음에는 그 생각을 못 하다가 너무너무 궁금한데 하나하나씩 사진 찍거나 동영상 추고받으면 느낌이 그렇게 와닿지 않잖아요.
네. 다르죠.
네. 그래서 생방송을 하니까 막 이렇게 뭘 잡을 때도 같이 소리쳐주고.
<laughs> 네.
<laughs> 네.
이 SNS 덕분에 정말 전 세계 어디에서도 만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특수한 시기에 또 사람들이 그 정말 지혜로움 발휘해서 이렇게 연환 모임도 만들고 저희는 이제 저희 집안 큰 행사를 또 온라인상에서 치렀고 그래서 요즘은 온라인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뭐 반갑게 전해야 할 소식도 서로 주고받으면서 뭐 카톡이나 위챗 같은 것으로 문자로 보내는 것보다는 얘기를 하는 게 훨씬 더 정감이 있잖아요.
네, 맞죠. 그리고 지금은 온라인이 어느 정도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다 온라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님들도 서스럼 없이 부담 없이 옛날에는 사실 해라면 이거 할 줄 모르고 이 버튼 어렵다 하는데 지금은 저희보다 더 잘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laughs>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자, 이 시간에도 아마 동포분들께서 아, 우리 이번에 진짜 코로나19 때문에 동창회도 못하고 가족 모임도 못하고 찾아가지도 못했는데 SNS 상으로 온라인에서 만나요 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편지나 뭐 주고받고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요즘은 특강도 온라인상으로 하고 요즘 제가 어제 보니까 네, 시민 이제 그 비대면 이 내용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하는데 줌에서도 토론하고 그다음 현장에서 토론하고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을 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이게 한 개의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네. 뭐 코로나19가 우리가 직접 만날 수 없는 그런 어떤 뭐 좀 안타까움을 줬다면 또 다른 방법의 문을 열어놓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람들은 너무 똑똑해요. <laughs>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네, 생활을 지혜롭게 해나가는 거죠.
<laughs> 네. 네. 저희가 코로나19 때문에 정말 얼굴과 얼굴을 마주볼 수는 없지만 항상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선희가 노래합니다. 나 항상 그대를.
나 항상 그대를 보고파 하는데 맘처럼 가까울 수 없어. 오늘도 빛바랜 낡은 사진 속에 그대 모습 그리워하네. 나 항상 그대를 그리워하는데 그대는 어디로 떠났나. 다정한.
동포 여러분의 따뜻한 사연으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드립니다. 보내실 곳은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공원로 13 KBS 한민족방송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담당자 앞이고요. 인터넷 주소도 알려드립니다. KBS 홈페이지 www.kbs.co.kr에 접속하신 다음 라디오, 한민족방송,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를 순서대로 클릭하신 다음 청취자 참여 코너에 글을 남기시면 됩니다.
정다운 이야기와 아름다운 음악이 있는 보고싶은 얼굴, 그리운 목소리. 동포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
화요일에 행복우체통 홍익대학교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중국 흑룡강성 영안시 김성미 학생이 보내왔습니다. 나눔의 즐거움이란 글인데요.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친구들과 같이 놀 수 있어 즐겁고, 좋아하는 학과목이 있어서 즐겁고, 숙제가 적어서 즐겁고, 우리들의 일상은 이러한 즐거움들이 있지만 가장 즐거운 건 그래도 나눔이라는 생각을 가져봤다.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다. 토요일 저녁부터 내일은 어떤 일도 뒤로 미루고 내가 엄청 좋아하는 드라마를 보려고 다짐을 했다. 그래서 평소 내가 즐겨 먹는 간식을 준비하고 포근한 침대와 충전이 100%인 핸드폰도 준비해놓고 주말을 보내려고 흥분해 있었는데 띵동띵동 하는 노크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찌뿌둥한 기분으로 문을 열었다.
하필이면 지금이야. 드라마 보려고 하는 이때야.
할머니 집에 계시니? 문을 열어보니까 이웃집 할머니였다.
아니요. 우리 할머니 오늘 노인협회 학습 나갔어요.
아이고 그래? 네 할머니하고 오늘 함께 화분을 베란다 뒤로 옮기기로 약속을 했었는데. 아이고 오늘 꼭 옮겨야 되는데. 이웃집 할머니가 몹시 안 된 표정을 지으며 돌아섰다. 그런 할머니가 안쓰러워서 내가 도와드리겠다고 했다. 생각 밖으로 화분이 많았다. 화분을 몇 개 못 옮기고 할머니는 허리가 아파서 쉬다 보니까 내가 거의 다 옮겼다.
또 뭐 도와줄 일이 있나요?
저번 주에 커튼을 씻어놨는데 허리가 아파서 옮길 수가 없구나. 커튼까지 걸어줄 수 있겠니? 나는 한번 해본다는 마음으로 흔쾌히 응답을 했다. 근데 키가 작아서 커튼을 걸기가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다. 그래도 기어이 일을 마무리한 나에게 할머니는 연신 고맙다면서 사탕까지 찔러주는 것이었다. 그러고 나니까 일요일 오전이 훌쩍 넘어섰다. 근데 참 이상한 것은 할머니를 도와서 일을 했다는 생각에 드라마를 못 봤다는 서운함보다 마음은 즐거움으로 넘치고 있었다. 그 느낌은 종래로 체험해보지 못한 사뭇 색다른 느낌이었다.
집으로 건너오는 내내 할머니의 기뻐하는 모습이 떠오르며 나 역시 기쁨이 넘실거렸다. 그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내 마음속에는 은은한 즐거움이 흐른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아, 예, 참 기특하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드라마를 딱 보려 할 때 누구 오면 그렇게 반갑지는 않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렇죠. <laughs>
<laughs> 오랜만에 그것도 학생이 평소에 굉장히 바쁜데 드라마를 이제 다 준비까지 세팅까지 해놓고 하는데, 예, 그것도 친구가 아닌 할머니가 오면, 아이고, 근데 정말 착하네요.
네네. 모처럼 쉬면서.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참, 그렇죠.
네.
드라마 뭐 나중에 보지라고 할머니 뭐 화분 제가 도와드릴게요.
예.
커튼도 걸어드리고.
네.
와.
아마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할머니가 안쓰러워 보이니까 잠깐 이제 화분을 몇 개만 도와달라다가 도와주고 나니까 또 다른 일이 있나 이렇게 보다가 끝까지 다 도와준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사실 그 봉사라고 하는 게 이 편지를 보내온 학생이 할머니를 도와드린 게 뭐 큰 의미의 뭐 봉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기는 그렇습니다만은 봉사라는 게 참 그 마음에 얻어지는 기쁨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남을 도왔다는 거.
사실 남을 도와서 받은 그 기쁨이 내 생각 이외로 더 많거든요.
네.
저는 이제 그 학교 다닐 때는 저희는 막 매일 공부하고 뭐 하고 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뭐 봉사할 일을 사실 잘 많이 못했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대학교에 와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면서 그 받는 힐링이 이제 습관돼서 봉사를 하는 게 너무 즐겁습니다.
그렇죠. 네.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거 아니라 나를 위해서 봉사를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일은 다른 사람 도와주는 거죠. 그 사람도 행복하고 나도 이제 더 많은 걸 배우고 또 행복하니까 한국은 봉사 체계가 잘 되어 있어서 봉사란 개념보다 그냥 사람들 같이 어울려서 어떤 의미 있는 좋은 일을 한다 이런 개념이죠.
네. 네네. 네. 어쩌면 나눔의 큰 의미로 볼 수 있는 게 봉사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친구가 돌아오는 길에 그 드라마 보는 그 즐거움을 다 잊어버리고 다음에 또 저 할머니 집 가서 또 다른 거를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지 않을까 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누군가에게 나눔을 이렇게 주는 게 이렇게 즐거운 거구나 하는 것을 가슴에 담았다고 하니까.
예. 맞습니다.
네.
공부할 때도 그러지 않나요? 저는 사실 공부할 때 공부 잘 안 하는 학생들이 질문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알려주면, 근데 한 번 잘 못 알아듣는데 여러 번 알려준 다음에 알아들으면 그게 그렇게 기쁘더라고요.
너무 좋죠.
괜히 그 친구들 때는 공부 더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요. 아마 김성미 학생을 바라보면서 그 이웃집 할머니께서 이런 마음을 가지셨을 것 같아요. 널 사랑하겠어. <laughs> 네.
네.
동물원의 노래 들으면서 홍익대 글로벌 경영학과 전춘화 교수님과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